21만 닉스가 현실이 되는 SK하이닉스, 이 52주 신고가 경신하기도 했는데 이 52주 신고가 이게 뭔지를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.
말 그대로 이제 52주 동안에 가장 높은 주가를 의미하는데, 이 52주를 우리가 1일로서 환산을 하자면은 1년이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1년이 52주죠.
예.
예.
그래서 1년 동안 가장 높았던 주가다.
365일도 있고 아니 뭐 1년 주가 이렇게도 할 수 있는데 왜 52주 이렇게 얘기할까요?
네. 네. 입에 365일 신고가주 해보세요.
벌써 안 맞아 지금.
365일 신고가.
<laughs> 네. <laughs> 입에 착착 달라붙잖아요.
<laughs> 이게 안 붙네요.
52주 신고가.
아, 그래. 52주 신고가. 착 붙네.
<laughs> 착 붙잖아요. 네.
아,
그건 입이 덜 풀려서 그러신 거 아니에요?
<laughs>
아우, 아우.
예.
근데 사실은 이제 주식 같은 경우는 주 단위로 우리가 이제 주가를 굉장히 의미 있게 봅니다.
<laughs> 네.
저번 주에 가장 높았던 주가, 낮았던 주가. 그러다 보니까 이 주 단위 표현을 주식에서 많이 해요.
아, 네.
그렇군요.
네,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자, 그런 주단인데 52주 신고가를 경신했다. 탄 얘기는 이거 반짝이 아니라는 뜻이거든요.
그렇죠.
굉장히 전망이 밝다는 뜻 아닙니까?
네, 더군다나 52주 신고가가 최근에 나왔잖아요. 그만큼 1년 동안의 주가의 흐름이 굉장히 좋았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. 우리가 흔히 이제 모멘텀 투자 많이 들어보셨잖아요.
아, 모멘텀 투자.
그렇죠.
예, 52주 신고가는 그만큼 모멘텀이 동반된 종목이다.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
아, 네. 아, 사실 저희들 같이 이렇게 불만 보면 뛰어드는 이 불나방파들은 52주 신고가 굉장히 체크 많이 하거든요. 아, 좀 타봐? 불에 한번 타봐?
이 좋다니까 또 이제, 예, 탄탄하다니까.
딱 이러면. 네, 그렇죠. 그래서 52주 신고가 요거 좀 저희가 개미들이 잘 살펴보는 거 어떨까요?
너무 좋습니다. 네. 52주 신고가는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무조건 살펴봐야 되는 종목이에요.
그래요.
그렇다고 해서 살펴본다라는 의미를 사야 된다는 의미로 우리가 착각하시면 안 되고요. 왜 살펴봐야 되냐? 제가 아까 모멘텀이 동반됐다 그랬잖아요. 즉 투심이 올라왔고 많은 매매자들이 참여를 함으로써 주가가 올라가는 거거든요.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?
그렇죠.
52주 신고가를 살펴보는 이유는 그 이유를 알기 위한 겁니다. 네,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오.